어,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<laughs> 예, 인간이 나오는 <laughs> 방송을 예, 이렇게 좀 해- 해보게 됐습니다. 아, 제가 뭐 이제, 어, 이제 헤겔의 정신현상학 강독 방송을 이제 쭉 하다가 이제 그걸 바탕으로 이제 그냥 방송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뭐 하나의 결과물을 좀 음, 내보고자 그, 그 올해 한 여름부터 이제 글을 이렇게 쓰지, 어, 쓰기 시작을 해갖고, 어, 원래는 좀 출판을 해보려고, 제가 출판하는 게 아니고, 어, 이제 출판사랑 좀 계약을 맺어서 이렇게 좀 해보려고, 글도 다 쓴 것도 아니고, 이제 정신현상학을 다 읽은 것도 아닌데, 웃긴, 좀 웃긴 일이죠. 예. 근데 아무튼 그래도 좀 그런 목적을 갖고, 그런 목적을 좀 실현해 보려고 하는, 예, 그런 의도를 갖고, 어, 아무튼 이제 글은 거의 매일 아침에 이렇게 좀 쓰고 있고, 매일 매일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쌓이긴 쌓이죠, 그 분량이. 그래서 일단은 올해 여름에 한 군데 어, 제가 좀, 어, 그 눈여겨봤던 출판사가 있어서 그쪽이랑 어떻게 좀 음, 초반에는 서로 이제 메일로 소통을 하면서 좀 잘 되는가 싶었는데, 이제 샘플 온 거를 이렇게 보내고 나서 좀 그쪽에서 반응이 어, 이게 뭐 독자층이 헷갈린다. 그러니까 뭐 전문서 전문서이면서도 뭐 대중 전문 전문적이면서도 대중적인 걸 지향한다고 하는데 어느 것도 아니다. <laughs> 뭐, 뭐 그런 예, 그런 지적을 받아갖고 아무튼 그게 이제 뭐 출간의 목적이랑 뭐 초반 왜 그런 글을 쓰게 되는지 그런 걸 밝히는 글을 쓴 거를 그렇게 보냈었고, 그래서 이제 반려를 받았죠. 그리고 또 아무튼 이제 그거는 이제 뭐 뭐 어디서 새 나갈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일단 공개된 원고잖아요. 그래서 그 원고를 제가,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에 그냥 그거를 일단은 걸어놨어요. 연재 형식으로 걸어놨던 거를 어, 이 방송에서 헤겔의 정신현상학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어, 오늘이 이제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이니까 오늘까지 해서 삼 회에 걸쳐서 분량이 그게 하니까 거의 한 삼십 분 되더라고요. 삼 회 한 개. 네, 그래서, 그래서 지금 생각은 일단은 뭐 지금 나간 원고들이 있기는 한데 그거를 제가 이제 오디오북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올리긴 했는데 계속 그렇게 할지 그거는 제가 아직 그 방향을 그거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할지는. 일단은 출판을 목적으로 한 건데 일단은 출판이 <laughs> 반려되고 빠꾸받아 온 거를 제가 오디오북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올리는 건데, 그래서 일단 한 올해 내년 일단 올해 넘어가기 전까지는 좀 상황을 보면서 계속 이제 뭐 오디오북의 형식으로, 오디오북도 사실 아니죠. 예. 정식으로 출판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라도 뭔가 뭐 궁리를 하고 있는 거는 일단은 계속 제가 그 정신현상학을 일단은 읽어 나가는 와중에 예, 그렇게 하는 거라서 일단 중심은 이제 강독 방송이 중심이라는 생각이 들, 들면서 그냥 음, 제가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그 세 번째 정신현상학 이야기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이 책을 읽게 된 동기 자체가 상당히 우연적인 맥락이잖아요. 뭐 누가 경고를 했다고는 하지만은 어디 한국에서 어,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정말 할지는 그거는 예, 어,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죠. 아무튼 뭐 그런 계기로 저는 제가 또 정신현상학을 또 읽게 된 예, 그 계기가 또 된 것도 있, 있고 그래서 사실 저는 여기 독일에서 이렇게 뭐 아무튼 뭐 주 오 일 근무 베이스고, 그리고 일 년에 휴가가 휴가가 그래도 적지 않은 편이라서 한국에 비하면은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나 싶어갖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에 일단 가면은 무슨 책을, 워낙 책들이 또 많고 대학 도서관에 뭘 봐야 될지 사실 뭐 감이 없었죠. 그래갖고 어떤 날은 거의 뭐 역사, 사회, 정치, 철학, 철학 빼고 그냥 그 제목만 보고 그 책장을 쭉 걸어 다녔어요. 뭐 만화책, 옛날 어렸을 때 만화책 보듯이 뭐 정말 방향이 없었죠. 방향이 방향이 없었는데 아무튼 올해 초부터 이렇게 헤겔의 정신현상학을 읽으면서 지금은 보는 책들이 그 헤겔의 서가 거의 헤겔서가 헤겔 관련서가 뭐 해봤자 한 칠백, 칠, 팔백 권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근데 그냥 일단은 정신현상학을 읽으면서 일단 뭐 무작위적으로 관련서를 일단 뭐 어, 꼽아서 어떤 것들이 논의되고 있는지. 네. 그래서 뭐 제가 의도치 않게 좀 헤겔 헤겔 전문가 전문가는 뭐 공인된 전문가는 아니지만 거의 전문가 전문가에 필적할 만큼의 그런 <laughs> 예, 추적을 하고 있다. 예, 그런 생각이 들고. 근데 뭐 그게 뭐 무슨 의미가 있나. 사실 뭐 헤겔이 뭐 평생에 자, 그 취미가 그 체스도, 체스를 두는 거라고 했는데 그런 건가 뭐 별 다를 게 없는 취미에 불과할 수도 있죠. 취미에 불과할 수도 있는데 또 그건 거기에서 그치는 거는 또 아니라는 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예. 그래서 아무튼 뭐 <clears throat> 정신현상학을 읽으면서 <clears throat> 아무튼 뭐, 뭐 이런 강독 방송도 하고 글도 쓰고 그 글을 또 오디오북이랍시고 이렇게 낭독하는 방송도 하고, 그리고 뭐 제 개인적인 관심사 안에서 이렇게 돌고 도는 예, 그런 거지만은 분명히 그래도 그거는 이제 뭐 개인적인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어느 누군가에게는 뭐, 어, 그게 또 다른 하나의 뭐 이렇게 어, 당구공이 이렇게 한번 딱 치면 그게 돌고 돌아서 그 공들을 치면서 막 회전을 하잖아요. 예. 그런 영향사에 다 놓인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아무튼 뭐 <clears throat> 아, 오늘 <clears throat> 일요일인데 원래 일요일에 일이 이렇게 늦게 안 끝나는데 이 독일의 이런 에서는 이게 겨울로 접어들면은 이게 이런 서비스 산업 이런 쪽이 또 대목이라서 일이 많아집니다. 그래갖고 일요일인데 거의 토요일이나 금요일 같이 예, 일량이 좀 많은 그런 나날이 이제 겨울 동안은 계속 이제 지속되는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두서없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얘기를 했고요. 다음에는 아마 어, 이제 뭐 그 오디오북이라는 뭐 그런 낭독회는 아니고 아마 강독 방송으로 일단은 좀 예, 나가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